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다음날에 이제 아마 요걸 올릴 텐데, 제가 이거를 오백 판을 돌았잖아요? 돌고 나, 나니까 이제 요 입장, 입장권이란다. 그 조각들이 남았어요. 조각들 구매해가지고 무기도안이랑 방어도안이랑 장신구도안이랑 싹 다 도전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요것만 하면 아쉬우니까 뭘 할 거냐? 월간을 요걸 안 했어요. 아바타, 요거 아바타로 그냥 받아서 어차피 전압도 얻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요걸로 한번 해봅시다. 요걸로 해가지고 필요한 것 도안 조각들을 구매하고 저걸로 뽑고 갑시다. 자연산 들어가자. 근데 떠주려나? 떠주려는지 모르겠네. 그리고 폴론키가 의외로 저게 일 퍼가 맞는지 몰랐는데 요새 잘 뜨더라고요. 일 퍼가. 왠지 모르겠는데. 아니 다른 것도 들어갔을 때 폴론키 일 퍼인데 또. 자, 폴론키부터 바로 들어갑시다. 까비요. 꽝이고 오늘은 꽝이고. 어차피 저 도안도전도 해야 되니까 더 생각해서 갑시다. 그리고 도안도전 할 거 생각해서 근본부금을 찾아야 되는데 찾았다.
Whether you like it, like it or not, there is a moment meant for us.
노란빛이 한 번도 안 뜨는데 오늘?
Now you made it, but I already played this. Not interested. Open your eyes, let's get it done. Take my hand, just follow me. Shadow and me are one.
쉽게 날먹은 안 시켜주겠다 이거구만.
On fire. To a golden sun.
아, 쉽게 날먹은 안 되고, 그래도 일반 장판 클체하고 일반 장판 없던 것 깔려서 나쁘지 않네요. 여섯 개. 장신구 여섯 개에다가 무기도 한 열 개 구매해서 옵시다. 열세 개인데?
I'll never get tired.
열 개. 장신구 네 개. 근데 잠깐만, 이렇게 살 바에 그냥 이렇게 사면 되잖아.
Despite the loss, like it, like it
아, 됐구만. 아, 두 개 덜 샀네? 어차피 두 개 더 사야 되구나.
there is a moment meant for us.
끝나면 어차피 빡종, 어차피 빡종 느낌이니까 가볼까? 솔직히 장신구만 뜨면 돼요. 하나, 둘, 셋. 빵. 아, 근데 그래도 무기는 떠야 되거든요? 무기가, 무기 도안이 떠야 이제 열사품을 갈 수가 있는데 이미 도안이 하나가 있어서. 하나, 둘, 셋, 깡. 쎄한데? 쎄한데? 장신구도 망할 것 같은데? 하나, 둘, 깡?
나 장신구 도안 백 퍼센트인데? 확률? 뭐임? 장신구 다 성공하는데? 야, 이게 대성공이하네. 아이, 축하 감사합니다. 이만 삼천이면 그냥 차라리 팔아가지고 벨트를 사는 게, 차라리 천등 벨트를 사는 게 낫겠는데? 최근에 제가 팔린 게 요거는 성공은 했지만 오히려 그 완제를 사는 게 싸가지고 요거는 판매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판매해 줄게요. 그럼 뭐 오늘은 깔끔하게 끝났네요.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기 전에 아쉬우니까 요거 한 번만 더 할까요? 절대 갑자기 삐어가지고 이거 다시 누르는 거 아니에요? 삼, 이, 일, 깡, 땅. 개삘이었네? 이상한 삘이었네? 아비요. 아무튼 진짜 오늘은 여기서 녹화 끝.
파던을 무려 오백 판이나 돌고 다이아 수급이 얼마나 되는지 펜망이 몇 개나 나올지 궁금했던 주인장. 오로지 실험 정신으로 구 일 만에 오백 판을 도는 걸 성공했다고 한다. 오백 판을 다 돌고 나온 조각들을 거래소에서 부족한 만큼 구매하고 도전했는데 방어구 실패, 무기도 실패했지만 장신구가 대성공이 떠버려서 팔고 수집을 하거나 천둥의 벨트 매물이 올라오면 구매한다고 한다. 파던 오백 판의 결말이 어떤 건가? 이득, 손해. 여러분의 생각은? 사실 손해는 아니지만 정신적인 손해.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